성운 이렇게 보여요.
행성상승.
우리 집에 가면 이 사진 큰 거 있습니다. 저 미국에서 사왔어요, 이 사진을. 이게 빛으로 가면 상당히 떨립니다. 요게 가스 분홍 덩어리인데 이 속에 별이 수천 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별, 지금 요 끝에 있는 요 별입니다. 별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행성성의 가스들이 중력 수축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해서 요쯤 가면 별이 됩니다. 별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별이 폭발해갖고 요렇게 되고 여기 순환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거 별의 진화 과정입니다. 별이 탄생 증거는 뭐냐면 별의 그 앙 울음소리, 탄생의 울음소리는 별의 양쪽에 분출이 일어납니다. 별의 N극 S극에 강력한 물질 분출이 일어나요. 그걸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전체를 한번 보여줘봐요. 그 다음에 반대로, 아까 반대로 쭉, 아까 걸 쭉, 네, 쭉쭉, 쭉 가면 됐어요. 쭉쭉, 더, 쭉쭉, 더 빨리, 더 빨리. 아니, 반대로. 한 600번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여줄게요. 요거 잠깐 보여줄게요. 요거 합니다. 그게 여러분 천문학이라는 게 지금 전부 대부분 인공위성이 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밀키웨이를 다양한 파장에서 보면 요게 우리가 보통 만원경으로 보는 겁니다. 눈으로 볼 때 밀키웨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2,000억 개의 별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은하입니다. 밀키웨이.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게 밀키웨이 이쪽이 가장 별이 많은데 이 가운데 검게 보이는 데가 사실은 별이 생기고 있는 데입니다. 굉장히 대단한 부분이고 이걸 적외선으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radio wave, 파장이 긴 걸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보면 이쪽에 물질들이 굉장히 많다. 붉은색이 물질이 많은 겁니다. 예. 그 다음 엑스레이를 보면 이렇게, 엑스레이를 보면 이렇게 밝은 점이 뭐냐면 이거는 neutron star나 혹은 블랙홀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밀키웨이 한가운데 태양 질량의 300만 배 블랙홀이 발견이 됐습니다. 예. 자, 그 다음 그 옆으로 한번 이렇게, 이건 굉장히 유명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모든 파장대에 걸쳐서 천체를 다 관측해야 됩니다. 우리 지구상에서 지금까지 수백 년 동안 했던 거는 요거 하나입니다. Visible wave, 가시광선으로 본 밀키웨이였어요. 이거 보는 겁니다. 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이 마지막에 gamma ray burst, gamma ray 파가 나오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gamma ray가 내려오고 있어요. gamma ray는 에너지가 폭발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 별이 neutron star, neutron star끼리 합체되는 경우라든지 이때 강력한 중력파가 나옵니다. 네.
엑스레이, gamma ray 때는 엄청난 폭발적인 블랙홀, neutron star가 관여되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블랙홀이나 neutron star는 엑스레이나 gamma ray 쪽으로 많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시광선 쪽이죠. 그 다음에 뭐냐면, 적외선을 왜 많이 보느냐면, 적외선 이 영역들은 가시광선은 안 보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주목. 재밌습니다. 요 가시광선하고 요걸 합치면 3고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검은 부분이 가운데잖아요. 요 가운데가 밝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별이 생기는 과정은 적외선으로 봐야 됩니다. 가시광선은 안 보입니다. 왜 안 보이느냐면, 별이 생길 때 나오는 자외선이 그 구름들이 다 흡수해버려요. 안 보여요. 그런데 가시광선으로 안 보이는데 infra, 적외선으로 보면 우리 밀키웨이 한가운데에 엄청나게 많은 별이 생기고 있다는 게 보여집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자, 그 다음 다시 전체. 네. 자, 전체요. 자, 그 다음 요걸 봐요. 요거. 자, 요런 거 하나 사진 찍어놓으세요. 왜 천문학을 해야 되는가? 요건 제가 아끼는 사진인데, 요런 거 사진 찍어놓으세요. 개념을 바꾸는 겁니다.